안녕하세요. 뉴욕 시그널의 크리스 정입니다. 어, 뉴욕 시그널 방송은 어, 모건스탠리와 같은 월가 아이비 리포트를 중심으로 기업 분석을 이제부터 중점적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투자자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테슬라가 다소 충격적인 삼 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뭐 물론 그렇다고 테슬라에 대한 믿음이 깨질 우리 투자자들은 아니지만 어쨌든 삼 년 만에 처음으로 시장의 기대치를 모두 하회한 실적이었다는 점에서 충격은 좀 있었죠. 어, 문제는 뭐 결국 간단합니다. 제 아무리 테슬라라고 해도 너무 높은 금리로 인한 수요의 둔화는 못 막았다라는 거죠. 지난 방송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차량을 대출받아서 사려면 지금 십이 퍼센트 수준의 이자까지 감당해야 되는 상황에서 차 사기 쉽지 않습니다. 어, 일론 머스크도 삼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똑같은 말을 했어요. 이자가 너무 높으면 차를 사기 어렵다는 거죠. 테슬라 같은 좋은 배도 워낙 힘든 환경에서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라고, 어, 말을 했죠. 모건스탠리는 이에 대해서 수년 동안 들어본 테슬라의 분기 실적 중에서 가장 조심스러운 컨퍼런스 콜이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어, 일단 테슬라는 일단 간단하게 이 테슬라의 삼 분기 실적을 브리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삼 분기 주당 순이익 육십육 센트로 시장이 전망치였던 칠십삼 센트를 약 십 퍼센트 하회하는 어닝 쇼크를 기록을 했고요. 매출 역시 이백삼십삼억 달러로 예상치였던 이백사십일억 달러를 삼 점 오 퍼센트 하회했습니다. 어, 매출은 전년 대비 구 퍼센트가 증가하긴 했지만 지난 분기와 비교하면 역성장을 기록을 했고요. 매출 총이익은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나 감소를 했습니다. 어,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역시 계속된 가격 인하로 인한 마진의 감소였는데요. 이 총이익 마진이 십칠 점 구 퍼센트로 지난 분기 십팔 점 이 퍼센트에서 더 하락했습니다. 특히 기업 실적의 핵심 지표인 영업이익률은 어, 칠 점 육 퍼센트로 지난 분기 구 점 육 퍼센트보다 이 퍼센트포인트나 더 떨어졌고요. 어, 지난해 십칠 점 이 퍼센트와 비교하면 거의 뭐 무려 십 퍼센트 가까이 무너졌습니다. 배론스에 따르면 올해 평균 자동차 가격이 삼 분기에 약 사만 사천 달러로 지난해와 비교해서 거의 일만 달러나 떨어졌는데요. 그렇게 해서 판매량은 전년 동기 대비 사십오 퍼센트나 증가를 했지만 이 목표치를 맞추기에는 역부족이었던 셈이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투자자들은 이제 테슬라가 사 분기에 모델 쓰리 하일랜드와 이 사이버 트럭으로 화려한 컴백을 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 실적은 과연 테슬라가 말한 올해 백팔십만 대의 차량 인도를 맞출 수 있을 것인가에 심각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라는 평입니다. 특히 사이버 트럭의 일론 머스크가 이 직접 투자자들에게 큰 기대를 걸지 말라고 하면서 십일월부터 인도를 하긴 하지만 어, 실제로 이익을 보기 전까지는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정도가 걸릴 것이다 라고 하면서 기대를 팍 꺾어놨어요. 여기다가 기대를 모았던 멕시코 공장도 시기를 잘못 정했다라고 하면서 일시 정지를 선언을 했습니다.
자, 이제 모건스탠리의 리포트를 보겠습니다. 이 모건스탠리는 이번 테슬라의 삼 분기 모-, 어닝 시즌에서 나타난 이제 네 가지 위험 요인, 즉 매크로 환경, 어, 소비 둔화, 사이버 트럭 그리고 멕시코를 이제 들었는데요. 이 중 너무 높은 금리 환경으로 인한 소비자 수요의 둔화는 다른 기업들도 가지고 있는 문제니 차치하고라도 이 투자자들의 심리에 가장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으로 삼 분기 실적 후에 사이버 트럭에 대한 투자자 정서의 변화를 꼽았습니다. 이 많은 투자자들이 그동안 백만 대나 사전 주문이 밀려있다는 이 사이버 트럭에 대한 굉장한 관심을 드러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실적 보고에서 연간 이십오만 대를 언급하긴 했지만 이 모건 스탠리는 많은 투자자들이 연간 오십만 대를 기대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얼마나 투자자들이 기대하고 현실과의 갭이 큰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테슬라는 사이버 트럭에 대한 너무 높은 기대를 관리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요. 일론 머스크에 따르면 사이버 트럭은 이제 향후 최소 십팔 개월 동안 테슬라의 마진과 현금 흐름에 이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이 모건스탠리 역시 사이버 트럭으로 인해 이제 테슬라의 마진이 내년까지 희석될 것이 분명하다라는 입장인데요. 일단 제조 과정에서 사이버 트럭이 가지고 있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유니크한 특성상 새로운 제조 과정과 생산 라인을 최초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니만큼 테슬라의 비용 압박이 지금 클 것이라는 거죠. 이 테슬라가 그동안 그들만의 이제 기가프레스 생산 능력으로 시간이 지나면 이거를 이제 기회로 만드는 능력을 보여주긴 했지만 사이버 트럭의 생산 방법이 지금 사이버 트럭뿐만 아니라 전체 모델 라인업에 걸쳐서 확장될 수 있는 만큼 여기에 대한 실적, 즉 보상을 단기간 안에 확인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는 거예요. 투자자들이 기대하는 만큼 사이버 트럭 팔기 시작하면 바로 돈 되는 뭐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두 번째 이슈는 어, 바로 너무 높은 금리 환경으로 인한 전체적인 시장의 침체입니다. 이 테슬라만의 문제는 아니죠. 하지만 테슬라처럼 좋은 배도 폭풍우에서는 충격을 받을 수 있다. 어, 이런 건데 모건스탠리에 따르면 테슬라의 미국 내 이브이 시장 점유율은 회사 창립 이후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어, 테슬라가 올해 백팔십만 대를 이-, 인도하겠다고 큰 소리를 치긴 했지만 테슬라가 실적에서 상당히 조심스러운 스탠스를 보였다는 점에서 이것조차 지금 확실치 않다라고 월가의 전망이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마지막으로 테슬라의 지출이 다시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동안 투자자들은 테슬라의 알앤디 지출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됐어요. 테슬라의 생산 공정이 모두 마무리가 돼서 판매되는 대로 이제는 돈만 될, 어, 돈만 벌면 됐기 때문인데요. 자, 하지만 시대가 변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로봇이 테슬라의 다음 이십 년을 먹여 살릴 새로운 먹거리로 부상하면서 일론 머스크가 다시 여기에 돈을 엄청나게 쏟아붓고 있는 상황이죠. 테슬라의 삼 분기 연구 개발 비용은 약 십이억 달러로 지난해 칠억 달러에서 두 배 가까이 급증을 했습니다.
어, 테슬라는 이에 증가하는 데이터 세트하고 이제 옵티머스 프로젝트를 위해서 에이아이 컴퓨팅의 규모를 두 배 이상 늘렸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어, 그만큼 도조를 비롯한 인공지능 그리고 로봇화에 다시 투자 지출을 늘리고 있다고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어, 모건스탠리는 테슬라가 현재 오십억 달러의 알앤디 지출을 책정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그만큼 수익성은 충격을 받겠죠. 테슬라 장기 투자자들이라면 잘 알고 있는 고난의 길입니다. 결, 아, 결론적으로 월가의 실망은 지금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테슬라에 대해서 가장 bullish한 의견을 지니고 있는 아이비가 바로 모건스탠리인데요. 일단 모건스탠리 역시 이천이십사 년 전망에서 매출을 시작으로 마진과 주당 순이익 전망치까지 모두 크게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주당 순이익 전망은요, 이전에 삼, 어, 삼 불 사십 전에서 일 불 팔십구 전으로 정말 폭삭 주저앉았습니다. 매출 역시 이전에 천이백구십칠억 달러에서 천백육십팔억 달러로 하향됐고요. 반면 연구개발 비용은 이전에 사십오억 달러에서 오십이억 달러로 더 증가할 것으로 봤습니다. 그만큼 영업이익은 이전에 백사십일억 달러에서 무려 칠십사억 달러로 반토막이 날 것으로 봤고요. 영업이익률은 내년에도 더 떨어져서 지금의 칠 점 육 퍼센트에서 육 점 사 퍼센트로 하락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현금 흐름 역시 크게 악화될 것으로 봤습니다. 아, 이전에 백삼십일억 달러에서 칠십이억 달러로 하향 조정됐습니다. 한마디로 이익이 내년까지 뭐 반토막이 날 것이라고 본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건스탠리의 테슬라에 대한 투자 의견은 비중 확대 매수 의견을 유지를 했고요. 목표가는 이전에 사백 달러에서 삼백팔십 달러로 약간 하향 조정됐습니다. 하향 조정하긴 했지만 여전히 거의 팔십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는 수준이죠. 이 년 연속 수익의 감소가 지금 예상되는 상황에서 너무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긴 한데, 모건스탠리는 이에 대해서, 어, 근거를 몇 가지를 제시를 했습니다. 어, 일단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 그 이상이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자동차 부분만 보자면 모건스탠리가 평가한 적정 가치 금액은 주당 팔십육 달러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목표가의 거의 칠십칠 퍼센트는 다른 부분에 대한 기대가치라는 건데요. 모건스탠리는 네트워크 서비스와 모빌리티, 배터리를 비롯해서 이 fsd 라이선스와 어, 에너지 그리고 보험 쪽에서 대부분의 가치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게 과연 지금 상황에서 합당한가에 대한 논란이 있습니다. 모건스탠리 스스로도 얘기를 함-, 어, 합니다. 전기차 회사 주가 가치를 전체의 이십삼 퍼센트만 책정을 하고 지금 나머지를 여기에다 책정하는 게 맞느냐라고 고객들한테 엄청난 <laughs> 반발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모건스탠리는 향후에 더 큰 수익 창출원이, 어, 창, 창출원이 될 이런 비즈니스 라인에 크게 의존할 것이다 라고 장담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두 번째는 테슬라의 라인업이 향후 크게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모건스탠리는 테슬라의 생산 라인이 이천십구 년 상하이 기가팩토리에서 팬데믹 직전에 생산을 시작한 이후에 변한 게 거의 없지만, 어, 이천이십육 년까지 테슬라의 신제품 범위가 사이버 트럭부터 시작해서 모델 투 그리고 미니밴, 특수 제작된 뭐 승차 공유 차량을 비롯해서 다른 새로운 모델이 속속 선보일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거시적 역풍이 완화되면서 이런 신모델과 사업 모델을 필두로 성장을 가속화할 수 있다는 거죠. 장기적으로 테슬라의 성장 경로가 여전히 엄청나다라는 겁니다. 어, 모건스탠리는 이천이십삼 회계 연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이피에스가 연평균 이십칠 퍼센트가 성장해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주당 오 달러, 어, 이천이십칠 년에는 주당 십 달러, 그리고 이천이십구 년에는 주당 십오 달러를 달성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데이터가 나온 이천이십 년부터 보면 이십 퍼센트 수준의 성장이고요. 매출 역시 연평균 이십이 퍼센트, 순이익 이십삼 퍼센트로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는 거죠. 어, 매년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준으로 성장하는 회사가 어, 뭐 흔한가요? 내년에 대한 단기적 역풍을 감안을 하면 주가 하락세는 어쩔 수 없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이 테슬라의 성장 경로는 뻥 뚫렸다는 분석입니다. 어, 그리고 이번 실적으로 인해서 월가의 기대치가 상당히 낮아졌다라는 점도 들었는데요. 현재 테슬라의 영업이익률이 칠 점 육 퍼센트로 지금 지엠하고 비슷한데 내년에는 더 악화될 것으로 보는 만큼 지엠보다 더 낮아질 것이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그만큼 테슬라가 처한 상황이 지금 안 좋다는 건데요. 그럼에도 모건스탠리는 경착륙의 위험이 있는 상황에서도 다른 경쟁 업체와 비교해서 펀더멘탈이 워낙에 탄탄하니까 훨씬 더 탄력적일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삼 분기에도 거의 이백이십억 달러에 달하는 순현금으로 이 마감했다라는 점, 점도 지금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모건스탠리는 주당 목표가 삼백팔십 달러를 구성하는 여섯 가지 요소를 이렇게 제시를 했어요. 핵심 사업인 자동차 부문 팔십육 달러, 어, 모빌리티 부문을 팔십이 달러, 그리고 서드 파티로서 이제 테슬라는 주당 사십일 달러, 에너지 부분 사십팔 달러, 보험 팔 달러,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네트워크 서비스를 주당 백십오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논란의 여지가 조금 있는데요. 모건스탠리는 대부분의 전망을 이천삼십 년까지의 장기 성장 경로를 제시를 했는데요. 목표가라는 게 이제 십이 개월 목표가인데 칠 년 후의 전망을 근거로 이제 십이 개월 목표가를 제시하는 게 뭐 성장 경로긴 하지만 이게 맞냐는 건데요.
하지만 테, 테슬라가 역사적으로 여태까지 주가의 valuation이 단기적이 아닌 장기적 미래를 보고 투자자들이 투자하는 성향이 있는 만큼 뭐 이런 부분도 감안이 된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특히 이 모건스탠리가 중점적으로 본 건 이제 에이아이 슈퍼컴퓨터 도조가 향후 모빌리티하고 소프트웨어를 잇는 중간 다리 역할을 하는 이제 교차점에 있는 핵심 그 촉매제라는 건데요. 도조를 기반으로 사용자 기반이 확대되고 반복적이면서 수익성이 높은 소프트웨어와 서비스 부분에서 더 많은 서비스를, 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특히 에프에스디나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업그레이드, 충전과 유지보수가 포함된 네트워크 서비스 부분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전체 순이익의 삼십구 퍼센트, 이천사십 년에는 육십삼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테슬라가, 어, 이제는 애플처럼 향후 서비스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회사로 변할 것이라는 전망이죠. 자, 그렇다면 월가의 투자 정보를 종합해서 분석하는 대표적인 리서치 기업 레피니티브는 테슬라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이 레피니티브는 기업의 실적과 펀더멘탈, 그리고 valuation, 여기 리스크의 주가 모멘텀, 인사이더 거래까지 모두 종합을 해서 이제 분석하는 리포트인데요. 전체적으로 테슬라의 십 점 만점에 오 점을 부과를 했습니다. 이번 삼 분기 어닝에 대해서는 십 점 만점에 육 점을 부과를 했는데요. 동종업계 평균이 오 점이라는 점에서 평균은 넘는 셈이죠. 어, 실제로 어닝 자체는 구 점으로 상당히 좋게 평가를 했는데요. 문제는 향후 전망치가 엄청나게 하향되고 있다는 점에서 일 점을 부과를 했습니다. 물론 그만큼 월가 투자 의견이 하향 조정되고 있다라는 점도 감안이 됐죠. 다만 월가는 여전히 매출 성장세는 올해 이십일 퍼센트에서 내년에는 사십구 퍼센트로 가속화될 것으로 보고 있어 판매 전망 자체는 나쁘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어, 펀더멘탈의 경우, 어, 레피니티브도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줬습니다. 물론 수익성이 많이 무너지긴 했지만 이브이 시장에서 본다면 다른 경쟁 업체들의 수익성은 더 악화된 만큼 전반적으로 펀, 어, 테슬라의 펀더멘탈은 완벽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본 대비 부채 비율 역시 삼 점 사 퍼센트 수준으로 현금과 부채 그리고 매출 성장세와 수익성 모두 업계 최고 수준의 테슬라입니다. 어, 반면 현재의 주가 가치를 보여주는 valuation 척도는 십 점 만점에 이 점으로 여전히 주가가 너무 고평가됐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서 모건스탠리의 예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지금 수익 추정치가 급격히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니만큼 지금 valuation의 무게는 더 무거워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매출 대비 가격과 수익 대비 가격이 모두 오 년 평균과 비교해서 이십 퍼센트 수준의 프리미엄 고평가를 받고 있다고 평가를 했고요. 이 미래 수익과 대비해서는 약 십사, 어, 십삼 퍼센트의 고평가를 받고 있다고 봤습니다. 문제는 이제 지수인, 어, 벤치마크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과의 격차인데 프리미엄이 세 배에서 다섯 배 차이가 날 정도로, 어, 굉장히 좀 심한 편입니다.
네, 테슬라의 현재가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높은 금리는 소비자들로 하여금 지금 차 자체를 사지 못하게 막고 있고요. 비용 압력과 가격 인하는 테슬라의 수익성을 계속 갉아먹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기조가 내년까지 이어지면서 가격 인하와 마진의 감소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전망된다는 점입니다. 어, 투자자들이 기대하던 사이버트럭과 에이아이 그리고 옵티머스 로봇 플레이는 지금 장기적으로는 기회지만 단기적으로는 막대한 투자 지출을 이끄는 수익 감소의 원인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전쟁으로 지금 유가는 오르고 있고 거시적 불확실성은 지금 테슬라의 앞길을 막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자들에게는 지금 단기적으로 쉽지 않은 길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 연준이 고금리의 장기화를 선언한 만큼 수요 침체는 한동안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경제는 빠르게 둔화될 것이기 때문인데요. 유가의 상승세는 다시 비용 상승 압력으로 계속된 가격 인하와 함께 수익성을 위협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자자들이 기대하던 사이버 트럭은 지금 단기적으로 지출 증가의 원인이 됐죠. 또한 테슬라의 미래 먹거리를 위한 막대한 연구 개발 비용 역시 지금 수입, 어, 수익성을 위협하는 요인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테슬라의 성장 활주로가 멀리 드넓게 지금 뻗쳐져 있다라는 점에서 기회를 보고 대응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어, 이전에 테슬라 어, 방송도 한번 어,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네, 모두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